전북도를 구심점으로 한 완주군과 전주시의 상생협약이 최근 잇따르고 있습니다. 앞서 경제와 관광 분야 협력에 이어 이번에는 문화, 인재 분야에서도 두 지자체가 힘을 모으기로 했는데요. 수소버스 보급 확대 등 경제 분야의 추가 협약도 성사됐습니다. 엄상연 기자입니다.
이번에는 문화·인재 분야에서도 완주군과 전주시가 행정적 협력을 약속했습니다. 앞서 일 차 경제 분야 협약, 지난해 말 이어진 이 차 관광 분야 협약, 이후 보름 만에 삼 차 문화·인재 분야 협약이 성사됐습니다.
무엇보다도 일 차, 이 차 협약을 한 것이 에, 속도감 있게 진행되고 있다는 것에서 더 큰 의미를 갖게 되는 것이고요. 앞으로 협약을 할 때마다 협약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고.
이번 협약에서는 크게 두 가지를 약속했습니다. 첫 번째로 도서관 문화협력 사업의 일환으로 주민들의 도서관 이용에 지역적 벽을 허뭅니다. 두 지역 어디든 가까운 도서관에서 회원 가입과 이용이 자유롭게 됩니다. 두 번째는 서울에 위치한 전주 풍남학사에 완주 군민의 자녀도 입사할 수 있도록 자격 조건을 확대하는 내용입니다.
앞으로 이런 상생협력 사업이 잘 이루어지게 되면 민간 부분에 있어서의 어떤 상생협력하는 부분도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지난 일 차 경제 분야 협력의 후속 협약도 이날 이어졌습니다. 전주에서 운행 중인 시내 시외버스를 순차적으로 수소버스로 보급하는 것으로 완주 지역 수소기업 육성에 두 도시가 적극 힘을 모으자는 취지입니다.
수소경제 활성화를 위한 수소버스 보급 확대에 양 시군이 협력하여 전라북도 수소 경제 발전에 한 걸음 더 나가기 위해서 오늘 삼 차 협약의 의미가 있다고 생각됩니다.
물리적 행정구역 통합보다는 일단 도시 간 상생과 협력을 선택한 완주군과 전주시. 잇따른 상생협약이 얼마나 두 도시의 주민들의 마음을 하나로 엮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비티비 뉴스 엄상현입니다.